국가기관의 통계 조작 뒤에 가려진 위험한 현실을 알려주는 2025년 대한민국 아파트 2차 폭락이 시작된다. 2021년 대상투 이후 8년 조정은 현재 진행형 반등 비파동을 멈추고 대세하락 C파동이 다시 시작된다. 다가올 대세하락에 대비하고 비로소 다가올 2028년 전후의 상승장을 준비하라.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저는 금요일날 캠핑을 갔다가 어저께 밤늦게 올라와서 오늘 엑셀 장조를 정리하고 여러분께 방송을 합니다. 좀 전에 주식투자클럽 방송도 했고 하니까 여러분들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상품, 환율, 채권, 코인 뭐 이런 거에 하여튼 투자랑 관련된 거 관심이 있는 분들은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는 투자클럽에 오셔서 저랑 같이 공부하도록 해요. 자, 부동산은 제가 공개방송합니다. 자, 오늘의 제목, 축제에 가려진 위험한 가능성. 전국 아파트 IMF 직전 1997년 급반등 상황 현상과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네, 이거 얼마 전에도 간단하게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L 차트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돈 많이 들었어요. 새로운 듀얼 차트를 만들면서 좌우를 비교할 수 있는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L 차트를 안 켜놨었네. 잠깐만요. 네, L 차트. 네, L 차트. 자, L 차트를 키면 이게 초기화면 서울의 월봉, 분기봉, 연봉입니다. 여기에 전국 아파트 5,500개 단지를 쭉 실질지수, 그다음에 명목지수, 비교지수, 그다음에 뭐 각종 볼린저 밴드나 일목균형과 같은 기술적 지표들도 있고요. 오늘 볼 거는 뭐냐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왼쪽에 보면은요, 좌우 차트가 있어요. 좌우 비교. 이렇게 누르면 창이 두 개가 돼요. 왼쪽, 오른쪽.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 이거 오른쪽 거 조정할 때 왼쪽 거 조정할 때 요게 키보드로는 1번이고요. 1, 2, 1, 2 보세요. 1, 2, 1, 2. 1번을 누르면 요거를 조정한다는 얘기고 2번을 누르면 요걸 조정한다는 얘기예요. 자, 1번을 누르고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확대 차트 가서 볼게요. 자, 확대 차트 왔죠? 자, 여기서 좀 지저분한 거 지우고 X를 누르면 보조 지표가 다 지워지고 이번에 2를 누르면 얘가 얘가 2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조정하는 거예요. 여기 확대 차트를 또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왔죠? 그 대신 이거는 여기 실질지수를 이걸 클릭했습니다. 자, 이것도 X를 누르면 이렇게 됐어요. 이게 그다음에 ESC 키보드 누르면은 좀 화면을 좀 크게 볼 수 있습니다. 메뉴 없어져요. 왼쪽 오른쪽인데 같은 차트인데 요거는 명목 차트 우리가 맨날 보는 거고 요거는 실질 차트. 그러니까 물가지수를 반영을 한 거예요. CPI Adjusted Index라는 건데 요거는 언제 유용하냐면 파동이나 상승의 어떤 변곡점, 그다음에 추세 이런 거를 판단할 때 훨씬 빨리 알려줘요. 예를 들어서 서울 아파트가 21년에 상투치고 옆으로 이렇게 기고 있을 때 얘는 지속적으로 빠졌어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도 올라가고 있죠. 서울 아파트가. 뭐 작년 여름만큼은 아니어도 지금 2월달 토허제 풀면서 금리 내리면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급반등하고 있어요. 그러나 실질지수는요 못 오르고 있어요. 이게 고점을 아직 못 넘었어요. 물론 오르긴 오르지. 물가보다 아파트 값이 수익률이 상승률이 더 올랐으니까 이렇게 비교하는 건데, 제가 뭐를 할 거냐면 제가 책에다가는 2025년 대한민국 아파트 2차 폭락이 시작된다. 이게 이미 시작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크 아웃이라는 거죠. 딱 상투를 친 다음에 곧장 빠지는 게 아니라 상투 치는데 그 근처에서 조금 더, 아니요. 전화가 왔네요. <laughs> 뭐 하다 말았지? 예. 아, 피크 아웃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피레침 같이 상투 탁 치고서 곧장 빠지는 게 아니라 피크 아웃 한 다음에 그 근처에서, 그러니까 그 열심히 산꼭대기에 올랐는데 그 꼭대기가 옆으로 좀 기는 거 있죠. 옆으로 기는 거. 빠지는 것도 아니고 오르는 것도 아니고 살살살살 이러고 지금 그런 상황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상승 파동이 끝나고 났을 때 후유증은 어마무시한 폭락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책까지 썼습니다. 작년 여름에 폭등할 때 쓴 거예요. 왜? 지금의 폭등이 올 연말이면 마무리되고 피크 아웃 한 다음에 한 봄 늦으면은 한 봄까지도 옆으로 기다가 완만한 상승을 하다가 급락으로 갈 수도 있다. 그거를 여러 가지 근거를 대놨는데 아파트라는 게 몇 년을 두고 사고팔고 하는 건데 이걸 몇 달 이렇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무시하고 큰 추세를 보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왜 자꾸 그 97년 IMF, 여기가 이제 1985년부터입니다. IMF 직전이랑 비슷하다고 하냐면 엘리어트 파동에서 1, 2, 3, 4, 5 먼저 얘기하면은 이것처럼 상승 1, 2, 3, 4, 5 조정 A, B, C. 그 다음에 요 3파 안에서도 1, 2, 3, 4, 5가 있고 여기도 또 A, B, C가 있고 이런 거예요. 자, 이런 차트를 우리나라에 대입하면 그대로 적용이 됐거든요. 87년부터 <clears throat> 노태우 1파, 김영삼 2파, 노무현 3파, 이명박 4파, 문재인 5파, 그 다음에 끝. 그 다음에 이제부터 조정파. 조정파 중에 반등파. 이거 보세요. 김영삼 대통령 때도요, 그 8년 동안 조정할 때 여기서 반등을 했어요. A, B, C. 즉 IMF 직전에 급반등을 했었어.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때도요, 리먼 사태 이후에 폭락했는데 급반등을 했었어. 즉 요런 게 B파예요. B파. A, B, C. A, B, C. 지금도 A, B, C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이거는 그나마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니까 되게 센 거고, 서울 아파트만 보면은 되게 약하고요. 전국 아파트 보면 더 약해요. 지방이 약하니까. 그런데 IMF 때 어떤 일이 있었냐를 보면 지금 코스피는 1100에서부터 300까지 빠지는 와중이거든요. 폭락하는 70% 빠지는 80% 빠지는 7, 80% 폭락하는 그 와중인데 서울 아파트가 이거는 실질 지수니까는 덜 올랐지 명목 지수는 여기까지 올랐어요. 여기서부터 계속 올랐어. 근데 마지막에 오를 때 좀 급하게 오르죠, 이거. 급하게 오른 이유가 뭐냐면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는 빠지고 갖고 경기가 꺾이고 있는데 선행지수가 갑자기 반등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빠르면 3개월, 늦으면 6개월 정도 있다가 같이 터닝을 해야 되는데 터닝을 안 하고 우리가 이제 위기가 온 거예요. 즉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랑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랑 같이 폭락을 하면서 요 저점을 깨버리는 거예요. 이게 IMF거든요. 그러면서 서울 아파트가 폭락을 했는데 요게 거의 10년 전 가격으로 떨어졌어요. 10년 전 가격으로. 즉 4년 동안 이건 명목, 이건 실질입니다. 명목으로 보면요. 이만큼 올랐다가 그대로 빠졌어요. 4년 오른 거를 1년 만에 다 뺐어. 그런데 지금이 제가 계속 걱정하는 게 뭐냐면 선행지수가 올랐는데 동행지수가 계속 빠져. 반등할 생각을 안 해. 즉 선행지수가 뭔가 신호를 잘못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최근 2년 동안 경기 되게 좋나요? 좋아지고 있었나요? 아니죠. 근데 선행지수는 계속 좋아지고 있었대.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현타가 온 거야. 동행지수가 더 급락을 해버리네. 그러니까 선행지수도 애따 모르겠다 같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요거를 깨는 거 있죠. 요거 마치 이때처럼 이렇게 마치 이때처럼 동행지수랑 선행지수랑 동시에 폭락을 하면서 이 93년도? 92, 3년도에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건데 지금 이게 2020년 코로나 때 저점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저는 되게 높다고 봐요. 그런데 선행지수가 뜨는 바람에 서울 아파트가 떴다니까? 근데 그러니까 전국 아파트가 뜬 게 아니라 서울 아파트만 떴어. 서울 아파트가 뜬 게 아니라 강남 서초만 떴어. 노원구, 도봉구, 그다음에 금강구 이쪽은 계속 빠졌어. 자, 이거를 제가 좌우 차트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단일 차트입니다. 단일 차트 방금 전에 보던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랑 이걸 L 차트에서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L 차트 잠깐 보여드리면 L 차트를 한번 잠깐 어떻게 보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서울 아파트 돼 있잖아요. 여기서 비교 차트 있어요. 비교 차트 되게 많죠, 뭐가. 근데 이걸 갖다 연도를 1990년으로 한 다음에 적용한 다음에 되게 지저분하잖아요. 자, A를 누르면 여기가 산술 로그로 바뀝니다. 이렇게 로그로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요걸로 누를게요. 이렇게 실질 지수로 할게요. 장기 차트니까. 자, 여기서 이게 다 없어져 버렸네. 이거 수정을 다시 해야겠네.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잠깐만요. 여기도 그런가? 잠깐만요. 뭔가가 에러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띄워가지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잠깐만요. 비교 차트. 여기에 이거 메뉴를 다 고를 수가 있거든요. 이거 다 지울 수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방금 본 게 여기 L차트에서 볼 수가 있어요. IMF 직전에 반등할 때랑 지금의 반등할 때랑 비슷한 거. 이건 서울 아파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서울 아파트를 볼게요. 서울 아파트가 보면, 자, 91년 노태우 대통령 상투랑 IMF랑 비교하면 요게 8년이거든요. 8년? 8년 중에 한 6년, 한 3년을 빠지고, 아니, 거의 3년 빠지고 4년을 반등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6, 7년 되겠죠? 거의 만으로 6년 반 정도가 돼요. 거의 전고점을 회복을 했죠. 못 넘었습니다. 전고점을 못 넘었어요. 그 다음에 빠질 때 4년 동안 오른 거를 다 빼고서 거의 90년 가격으로 떨어졌어요. 98년에. 근데 지금도 보면요. 지금도 전고점을 못 넘었습니다. 근데 이게 3년이에요. 3년. 이때는 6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기간을 좀 반으로 줄였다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이건 서울 아파트 명목이고요. 요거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경기도가 91년도랑 97년도 보면요. 더 많이 올랐어요. 서울보다 더 올랐어. 그 다음에 IMF 때 박살 났죠? 근데 지금 못 올라요. 지금 못 올라요. 이제 경기도입니다. 자, 요거는 부산입니다. 부산. 부산이요. 91년 그 노태우 대통령 상투 치고서요. 반등을 제대로 못하고 계속 8년 동안 봤어요. 8년 동안. 이게 8년 동안. 황당하죠? 그런데 지금 4년 동안 빠지고 있어. 4년 동안. 지금 저는 이런 상태가 진행되고 있다고 봐요. 이거. 그러니까 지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할 거다. 물론 몇 달은 반등할 수가 있어요. 근데 추세적으로는 완전히 이 폭락장이 남았다고 봐요. 여러분도 부산, 대구 같은 경우 조심하셔야 돼요. 많이 빠진 게 매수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런 경우 있다. 이때요. 여러분들 3년 빠졌다고 산 사람들 사고 나서도 그만큼 더 빠졌다니까. 자, 이게 부산이고요. 요거는 니프티입니다. 니프티는 시가총액 상위 100개 중에 서울 아파트 그 중에 강남 3구에서만 50개를 고른 거예요. 니프티, 피프티 해갖고. 이때 전고점을 넘었습니다. 물론 IMF 때 빠지긴 빠졌어요. 같이 빠졌어요. 자, 이게 넘었죠. 근데 지금도 니프티, 피프티가 전고점 넘었죠. 강남 서초 막 넘었다고 난리 났잖아요. 이제 잠실도 넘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영끌호적 인덱스인데, 영끌호적 인덱스는 2020년, 21년에 제가 노도강 금강구 쪽 유튜버들이 뭐 펌프질하는 거 있잖아요. 그 투기 세력들, 그다음에 기업형 유튜버들, 그다음에 언론사들 막 펌프질할 때 이거는 후유증이 어마무시할 거다. 이거 완전 작전주다. 그래갖고 상산 때문에 지금까지 빠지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이때는 이때 이 50종목을 90년대랑 비교를 하면 90년대에도요 오르긴 올랐는데 서울 아파트가 전고점 회복할 때 못 넘었어요. 훨씬 못 갔어. 훨씬 못 갔어. 빠질 때는 훨씬 더 빠졌어요. 근데 보세요. 경기도는 이렇게 오르는데 영끌호적은 이렇게 못 올랐다니까 이게. 자, 이제는요 지금부터 지금까지 본 거를 그 IMF 직전이랑 지금이랑 비교를 해볼 거예요. 자, 요겁니다. 요거는 둘 다 서울 명목 지수인데 요거는 IMF 직전이고 이거는 현재예요. 이때는 90년부터 97년까지니까는 한 8년 정도 데이터고요. 이거는 1, 2, 3, 4, 한 5년 정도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IMF 직전의 기간을 현재 절반으로 놓고 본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요때 막 급등을 할 때 이때 4년 동안 올랐잖아요. 전고점을 못 넘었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체적으로는. 근데 이때 마지막에 피크 칠 때요. 선행지수가 갑자기 급등을 했어. 근데 동행지수가 안 올라. 여기까지 97년 10월 달이면요. 여러분들 여기가 10월 달이니까 11월 달에 IMF 왔죠. 주식은 어느 위기가 오면 그보다 먼저 움직이거든요. 근데 부동산은 어느 사태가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사람들이 행동에 옮겨요. 그러니까는 IMF 터지고 나서 폭락을 했다고. 이때 보세요. 이게요 대폭락을 하는 거라고. 근데 지금이 똑같다고요. 지금이. 이게 1월달 데이터거든요. 2월달 3월달 나오면요 더 많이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도 전고점을 못 넘었거든요. 지금도 서울 아파트 고점 전고점을 훨씬 못 넘었습니다. 그때보다도 훨씬 못 넘었어요. 왜냐면 과거에는요 그래도 노도강이, 그러니까 강남 3구 오를 때 노도강도 같이 올랐어. 이때 덜 올라긴 했지만. 근데 지금은 강남 3구 오를 때 노도강이 오히려 더 빠졌어요. 어느 정도 따라서 오를 정도가 아니라 아예 빠져버렸다니까. 그러니까 이 당시는요 거의 한 전고점 거의 근처까지 갔어. 못 넘었어도. 왜? 다 같이 올랐으니까. 더 오르냐 덜 오르냐 문제. 강남 3구는 돌파하고 노도강은 좀 덜 오르고. 하여튼 평균적으로 보면 못 넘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요 강남 3구는 훨씬 더 오르고 노도강은 훨씬 못 오르니까 서울 아파트가 택도 없이 못 오른 거야. 지금 상황이 똑같죠? 그 대신 기간을 절반으로 나눈 겁니다. 자, 이 당시에 수도권과 지방을 볼게요. 자, 수도권은요 아까 경기도 돌파한 거 봤죠? 서울은 돌파 못했지만 경기도는 돌파했습니다. 근데 지방은요 여기서 처음에 빠질 때는 같이 빠져. 근데 서울 아파트가 약간 여기서 버벅버벅 이렇게 박스권에서 놀 때 얘는 계속 빠져요. 계속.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가 막 올라갈 때 얘는 별로 찔끔밖에 못 올라. 1,000원 빠졌으면 한 200원밖에 못 올랐어요. 근데 마지막에 얘네가 수도권에서 피크를 칠 때 얘는 오히려 더 빠졌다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은 서울과 나머지와, 그러니까 서울과 서울 외의 아파트가 양극화라면, 또는 서울 안에서도 강남 3구와 그 이외 노도강 금관구 쪽에 양극화라면, IMF 직전에는요 수도권과 지방이 양극화였어요.
다시요. 지금은 서울과 서울 외가 양극화라면, 또는 서울 안에서도 강남 3구와 노도강 금관구가 양극화라면, 30년 전에는 수도권과 지방이 양극화였다고. 즉 서울보다 경기도가 반등을 더 많이 했어요, 여기서. 근데 지금의 경기도랑은 전혀 달랐죠? 자, 그 다음 이거는 경기도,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본 거 있죠. 수도권과 지방. 자, 수도권에서 가장 센 놈이 누구냐면 그 당시에는요, 경기도였어요, 경기도. 그리고 그 당시에 지방에서 제일 약한 놈이 누구냐, 대장이 누구였어요? 부산이었어요. 여러분들 지금은 인천이 부산을 넘버죠. 넘버 3가 넘버 2로 올라왔어. 인구도 늘는데 부산은 노인과 바다밖에 안 남아갖고 줄어. 근데 30년 전에는요, 부산이 인천보다 훨씬 더 컸다고. 일본이랑의 무역도 많았고, 하여튼 경부고속도로 이후에. 자, 보세요. 그러면 수도권에서의 경기도와 지방에서의 부산을 볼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경기도 1000개 단지고요. 부산에 300개 단지예요. 경기도는 전고점을 한참 넘었죠. 부산은요, 8년 동안 봤어요. 8년 동안. 이게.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 98년도 있죠. 여기서 경기도가 서울 여기까지 빠졌거든요. 여기까지. 부산은요, 여기서부터 조금밖에 안 빠졌어. 요 정도밖에 안 빠졌어. 왜? 미리 빠진 게 있잖아. 얘는 올랐다가 빠진 거고 얘는 빠졌다가 빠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영끌. 그 당시에 니프티 피프티 강남 3구에서의 50개와 영끌 오적 노도강에서의 50개를 고르면 니프티 피프티는 서울 아파트가 못 넘었을 때도 니프티 피프티는 강남 3구는 넘었어요. 근데 왜 그러면 강남 3구가 넘었는데 왜 서울이 못 넘었냐면 못 넘은 놈이 있었겠죠. 그게 바로 영끌 오적이에요. 지금의 영끌 오적을 그 당시 30년 전으로 돌아봐도 마지막에 오를 때 엄청 오른 다음에 박살나고서요. 여기 전고점 한참 못 넘었다니까. 이러고 나서 얘가 빠지는데 이걸 깼다니까 이거를. 얘는요, 요 정도까지밖에 안 빠졌어. 2년치를 뺐다고. 근데 얘는 여기서부터 한 7년치를 뺐어요. 7년치를 이걸 빼고 여기까지 떨어져요. 여기까지. 나중에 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현재의 서울 아파트랑 서울 아파트 실질지수랑 비교를 해보자고. 그러면 30년 전과 또 비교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서울 아파트가 명목지수가 엄청 반등을 했어. 이거는 경기동행지수 순환변동지수의 좌우 같은 차트예요. 근데 얘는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얘 물가를 반영하니까 별로 못 올랐죠. 왜냐면 강남이나 서초도 물가를 반영하잖아요. 요거까지밖에 안 왔어. 이거 못 넘었어요. 물가를 이걸 한참 넘었지만 명목에서는 실질에서는 한참 못 넘었다고. 자, 이거에 알겠죠? 즉 변곡점을 찾거나 기술적 분석을 할 때는 실질지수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얘를 보고 매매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얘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아니면 얘가 안 빠지는데 실질은 무식하게 빠지고 있어. 아, 그럼 이거 상투 맞구나. 여기서 우리 아파트 안 빠지는데 강남은 여기서 강남 서초는 더 올랐어요. 강남 서초는 이렇게 더 올랐어요. 2022년도에 4년 전에, 3년 전에. 근데 나머지는 다 빠졌다니까. 지금도 강남 서초 송파에서도 잠실 쪽만이야. 나머지는 마영성 얘네도 그렇게 세게 오르지 못해요. 그리고 몇 개 아파트야, 몇 개 아파트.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개별 아파트를 보면 엄청 오르고 센데 전체 지수를 보면요 별로 이렇게 많이 못 올라요. 지금 분위기는 지금 전고점 넘어가고 이만큼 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강남 서초 몇 개라니까? 잠실 몇 개? 실질로 따지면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이게 뭐냐면, 아, 지금 올라가는 게 작년 여름에는요 물가도 올라갔지만 매매가가 더 올라갔다고. 그러니까 이게 세게 올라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매매가가 올라가는데 물가보다 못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빠져 있다니까. 자, 그 다음 이거는 30년 전에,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본 이 좌우 비교를 30년 전에도 비교해 보자고요. 자, 30년 전에 서울 아파트가 거의 전고점 왔죠? 근데 물가를 나누니까 여기까지밖에 못 왔죠? 그렇잖아요. 얘가 빠질 때 물가는 더 올랐고 얘가 오를 때 물가도 올라. 근데 마지막 2년은 물가도 오르지만 매매가가 훨씬 더 올라. 그러니까는 실질 지수도 플러스가 나는 거야. 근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이거 보세요. 마지막 달에 조금밖에 안 빠졌는데 얘는 확 빠지죠. 이때 외환위기가 온 거야. 시작된 거야. 11월에 깡디씨가 와가지고 다 대가리 박어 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12월 달부터 급락이 오면서 부동산 주식은 원래 그때부터 더 빠지고 있었어. 약했었어. 자, 그리고 그 당시에 보세요. 요 선행지수 동행지수 빠지는 거. 선행지수가 오르니까 아파트 값이 올랐다고. 여기보다 더 올랐죠. 왜? 이때는 동행지수 선행지수 같이 올랐어. 그러니까 같이 올랐어. 그런데 이때는 약간 주춤주춤 되잖아요. 왜냐면 경기 동행지수는 아직은 괜찮은데 선행지수가 빠지니까 주춤하는데 갑자기 더 동행지수는 조금 조금씩 빠지는데 선행지수가 갑자기 팍 치고 올랐죠. 얘가 미친 듯이 올라버린 거야. 그러다가 망해버렸지. 얘가요 여기까지 떨어져 여기까지. 명목으로, 그러니까 실질로 따지면. 그 다음 지금의 서울과 부산의 명목을 보자고. 즉 30년 전에 수도권과 지방 또는 경기도와 부산을 좌우를 비교하면은 양극화가 있었죠. 그거를 지금을 보면, 지금 보면요. 지금 보면 지금 서울과 부산, 지금은 광주, 아니, 경기도 아니에요. 30년 전에는 경기도가 주도주였다면 지금은 서울이 주도주야.
근데 그 당시에 부산이 망했다면 지금도 부산이 망해. 그러니까 그 당시는 30년 전은 경기도와 부산을 비교해야 되고 지금은 서울과 부산을 비교해야 돼요. 자, 서울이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고점을 같이 쳤어요. 2021년 10월달, 얘도 2021년 10월달이야. 얘가 폭락할 때 얘도 같이 폭락을 했어요. 근데 얘가 반등할 때 얘가 반등을 못했다고. 마치 IMF 직전에 부산이 흐르고 서울만 흐르고 부산이 흘러내린 것처럼. 그렇죠? 근데 지금 싸죠? 싼데 이런 게 더 남았다니까? 그래서 제가 2025년 대한민국 아파트 2차 폭락이 시작된다는 게 이거예요. 아, 서울 오르는데? 아, 이건 2차 폭락 하려고 반등하는 거지. 얘는 반등을 못했잖아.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서울 안에서도, 아니 서울 안에서도 강남 서초는 이걸 훨씬 넘었는데 얘가 왜 여기까지밖에 못 왔지? 이 이야기는 누군가는 여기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거를 비교한 게 이겁니다. 자, 보세요. 니프티 강남 3구 중에 50개 고른 거예요. 엄청 돌파했죠? 영끌오적 노도강 중에 50개 고른 거예요. 오를 때는 전액 많이 올랐어. 진짜 강남보다 더 많이 올랐다니까. 빠질 때 이거 보세요. 부산이 이렇게 빠지죠? 영끌도 이렇게 빠지죠? 이해 가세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지금은 강남 서초 오르고 토허제 풀렸다 그러고 금리 내렸다 그러고 막 길길이 날뛰고 있는데 그 축제에 가려진 위험한 가능성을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근데 지금까지 본 게 전국 아파트는 IMF 직전에 1997년 급반등 현상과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L차트가 아니면 어느 누구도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니면 자기 경험으로, 혹시 8, 90년대에도 부동산 했고 지금도 하시면, 야, 그 당시에 만약에 40세였으면 지금 70세인데? 그쵸? 30년 지났잖아. 그때 50세였으면 지금 80년대. 혹시 어르신 중에 전국을 매매했다면 서울만 매매하면 이런 걸 몰랐을 거야. 부산만 매매하면 이런 걸 몰랐을 거야. 근데 전국을 같이 몇 개 투자했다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같이 했다거나 중개업소를 했다거나 복덕방 하셨다거나 그러면 이 기억을 잘 떠올려 보세요. 이거는 제가 개별 아파트 5,500개를 갖고 만든 거거든요. 말이에요. 지수를. 우리나라에 어느 누구도 못 만들어요. KB부동산 그래프 그 다 짝 뭐냐 그 완전 구라예요. 구라. 그건 동향조사란 말이야. 동향조사. 동향조사랑 제 데이터는 뭐냐면요. 저는 2006년 이후에는 실거래가 계약서를 갖고 분석을 한 거고, 그 이전은 그 개별 아파트를 5,500개를 모아가지고 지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 거를 따라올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거는 제가 자랑이 하는 게 아니고 자랑이지. 제가 잘난 척 하려는 게 아니에요. 저는 잘난 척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잘났으니까. <laughs> 잘난 사람이 뭐하러 잘난 척해. 전 옛날 태어날 때 뭐랄까 뭐냐 산파 있죠, 산파. 전 그 당시 병원에서 난 게 아니라 하여튼 잘 났어요. 엄마가 아침 7시 반쯤에 낳았대요. 7시 반에. 그게 3월 11일인데, 어이구 모레. 오늘이 3월 9일이죠. 내일 모레 제 생일이에요. 0311. 아, 네. 잘 났어요. <laughs> 너무나도 똑같지 않으세요? 지금까지 본 게? 그러니까 지금의 분위기에 취해 있으면 이런 상상을 못해요. 이런 걱정을 못한다고. 다시 한번 얼른 보겠습니다. 자, 제 책을 사시면 L차트를 3개월 동안 무료로 보실 수 있고요. 아니면 회원 가입하셔서 저랑 같이 부동산 클럽에서 저 후원해 주시면서 하면 이걸 이 L차트를 5,500개 단지를 전국 아파트를 다 볼 수가 있고 이런 차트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돈 많이 들어가요. 이것도 요번에 두 가지 뭐 개발하는데 한 300만 원 들었어. 멀티 차트 할 거거든요. 한 화면에 차트 한 수십 개를 한꺼번에 보는 거. 지금 이게 멀티 차트인데 그걸 지금 만들고 있어요. 돈 주고 만들고 있어요. 일단 좌우 차트는 요번에 만들었는데 중도금을 벌써 작업비 보냈어요. 자, 2차 폭락이 시작된다는 얘기를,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의 강남 서초만 보면 웃기고 있네. 이 책의 제목이랑 전혀 안 맞잖아요. 지금 대한민국 아파트가 엄청 위험한데 그중에 지방이 엄청 위험한데 그중에 서울 중에서는 노도강 금강구 쪽이 약간 지금은 당분간 분위기 따라서 이제 반등하겠지. 근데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게 3년, 5년, 10년을 보고 해야 되는데 그 한 몇 달, 두 달, 세 달 올랐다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대세를 보면 안 돼요. 자, 요거 경기 동행지수 순환변동치 요거를 L차트로 옮겨놓은 게, 그러니까 저는 항상 엑셀에다 먼저 만든 다음에 그걸 L차트로 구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L차트는 이렇게 화려하진 않지. 색깔도 못 입히고 사진도 못 넣잖아요. 자, 엘리어트 파동이 있고요. 지금이 요런 상황이라고, 요런 상황. A, B라고. 이게 97년 IMF 직전이라고 이게. 제가 볼 때는. 물론 이거는 이제 버블, 튤립 투기 이런 것 때문에 시작점으로 내려왔지만 부동산이라는 건 그 기본적인 그 실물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떨어지지 않죠. 요 정도까지 떨어지는 게 A, B, C 한 다음에 요 파동을 다시 시작해야지. 자, 엘리어트 파동입니다. 지금의 반등파는 그 IMF 직전의 반등파와 그다음에 리먼 사태 직후의 반등파 2009년도 있죠. 그때랑 상당히 비슷하다. 이건 그나마 시가총액 상위 100개라서 센 놈이라서 이 정도로 반등했지, 서울 아파트는 이거 5분의 1밖에 반등 못했어요. 4분의 1밖에. 자, 그리고 서울 아파트는 멀쩡하지만 광역시는 이미 추세가 깨졌다. 지금 전국이 깨질랑 말랑하고 있다. 여기서부터 보세요. 87년부터 쫙 올라오는 이게 우리나라 부동산 65년 역사의 추세가 처음으로 깨질랑 말랑하고 있다고. 그래서 지금 억지로 들어올리려고 서울을 들어올린 것 같아.
그리고 그다음에 L 차트에서 이렇게 경기도 경기도 보고요. 그다음에 서울, 경기도, 부산, 지금 이거랑 이거랑 비교하려는 거죠. 니프티, 영끌 오적, 그다음에 좌우 비교, 수도권 지방, 경기도 부산, 니프티 영끌, 그리고 현재의 명목 실질 서울, 그다음에 그 당시에 30년 전에 서울, 그다음에 실질, 그 다음에 지금의 서울, 부산 명목입니다. 실질 아니에요. 물가 반영 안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니프티와 영끌. 자, 여러분들 제가 왜 걱정하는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 생각에 동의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응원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휴일에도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또 전 솔직히 걱정이 많아요. 특히 젊은 친구들 그 4년 전에 21년, 20년에는 영끌들이 물렸다면 요동안 지금 다 물려있어요. 30%씩 물려있어 지금. 지금은 무주택자들한테 자꾸 끌어들이는 것 같아요. 투기 세력들이 무주택자한테 떠넘기려고 계속해서 펌프질하면서 몇 개 지역 올리고 몇 개 단지 올리면서 전국을 다 올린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그 낚싯대 이론으로 낚싯대를 확 잡아당기면 물고기가 와서 덥석 물어버리거든요. 낚싯대 물까 말까 막 고민하고 있다가 물고기가 붕어 대가리가 있는데 낚시 거기에 낚시밥이 있는데 그 맛있어, 먹고 싶어. 근데 위험해. 저걸 물면 큰일 날 것 같아. 근데 갑자기 걔가 막 도망가네. 그러니까 쫓아가서 막 물어버리는 거예요. 서로 물어버리려고 다섯 마리가 달라들어. 그래갖고 한 마리가 걸려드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이 그런 현상이랑 저는 비슷하다고 봐갖고 낚싯대 이론으로 자꾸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지금은 기술적 분석을 제가 주로 했지만 펀더멘탈도 들어있죠. 경제지표, 펀더멘탈. 그리고 어떤 그 데자뷰 현상, 기시감, 그다음 평행이론. 여러분들 주말 잘 쉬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에도 좀 많이 좀 얘기해 주시고 회원가입도 좀 해주셔서 엘차트 저 비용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좀 후원해 주시면서 그 멤버십 후원 부탁드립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